민입니다. 오늘은 교환물품 찾는 영상 들고 왔는데 보러 갈까요? Go go! 네, 먼저 교환물품 1은 종이비누인데요. 이렇게 있고요. 교환물품 2는 체리색 립밤이에요. 이런 식으로. 교환물품 3은 잘 안 보이죠? 매니큐어예요. 교환물품 4는 핸드크림이고요. 교환물품 5는 무색 립밤. 교환물품 6은 그냥 크림이에요. 네, 그리고 덤은 우편봉투, 그리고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덤은 미니 지퍼백입니다. 네, 잘 보셨나요? 제가 원하는 물품은 설명에 써놓겠고, 톡디만 적어주세요. 그리고 구독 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꾹꾹꾹꾹꾹꾹꾹 제 구독자가 100명, 1000명, 10,000명이 넘도록 꾹꾹꾹꾹꾹 눌러주시고.